예, 한문 문법입니다. 65페이지 보시면 익힘 문제 갈로 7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갈로 7번 1번에 보면은 할 보시면 7번에 1번이 할개, 은, 용, 우도 이렇죠. 알, 개, 그 다음에 은, 용, 우도. 이게 이제 할 하는 건 가르다, 뭐 배를 가르다, 뭐 개는 닭이죠. 닭을 가르다, 닭을 배를 가르다. 근데 우리나라 말로 닭을 잡다 이러면 되겠죠. 닭을 잡다는 말 쓰죠. 요거는 이제 의문부사입니다. 어는 의문부사. 어찌 넘어겠느냐. 반의문을 만듭니다. 반의문을 만듭니다. 용은 쓰다지, 쓰다, 사용하다, 쓰다. 우도, 소칼, 요건 소를 잡는 칼, 소를 잡는데 쓰는 칼. 그러니까 말하자면 소 잡는 칼, 그죠? 소 잡는 칼을 쓰다. 여기 설명어, 여기 목적어죠. 어찌 소 잡는 칼을 쓰겠느냐, 쓰겠는가. 닭을 잡는데, 뭐뭐 하는데, 또는 뭐뭐 할 때, 또는 뭐뭐 하면서, 이런 말 쓸 수 있죠. 그렇죠? 이런 말이 나타내는 접속사 생략되는데, 뭐뭐 하는데 하면 이, 뭐뭐 할 때 하면 시도 되고, 또 적을 수도 되고, 뭐뭐 하면서 할 때에서는 적을 수도 됩니다. 닭을 가르다. 이것도 주어 설명 삼형식이죠. 삼형식 문장. 닭을 잡는데 소 잡는 칼을 어찌 소 잡는 칼을 쓰겠는가. 이거는 의문부사니까 이거 문장 문형 따지는 성분이 아니고요. 이것도 삼형식 문장과 삼형식 문장이 접속사로 연결되는데 접속사는 생략되어 있습니다. 앞에 절을 우리가 선행절, 뒤에 것을 종결절, 선행절과 종결절로 연결된 문장을 우리 연합문장이죠.
동그라미 2번 보시면은 7에 동그라미 2번 보시면은 후적 위인소재라서 후, 그다음 위, 인소, 소재. 후는 이때 동사입니다. 뒤떨어지다. 사람에서 뒤떨어지다. 뒤떨어지면, 자, 위, A, 소, B. A에게 B를 당하다. 피동이 돼요. 이제 이때 위는 뭐뭐에게란 뜻이 있어요. A에게 B를 당하다. 그때 이는 어떻게 남이에요. 남. 남에게 B를 당하다. 이때 쟤는 제압하다에서 해석할 때는 어떻게 제압을 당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제압. 제압을 당한다. 뒤떨어지면 설명은 면은 접속사고요. 남에게서 이게 실제로 보면 이게 격어예요. 격어. 전치사와 채워 눌러진 격어예요. 제압을 당한다. 요거는 피동 보조사예요. 피동 조동사. 조동사는 말을 보조사는 말로 쓰기도 해요. 제압을 당한다. 설명을. 요거 앞에 그 일형식 문장, 요거 뒤에 것도 문장, 뒤에 것도 일형식 문장이에요. 일형식 문장이 적이라는 접속사로 연결되어 있고, 앞에 걸 선행절, 뒤에 것을 우리가 종결절 해서 이런 문장을 연합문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7의 동그라미 3번 이우, 그다음 하, 그 다음에 위, 성. 이우 하는 게 우소, 우마리 소란 뜻이에요. 두 마리 소. 이우. 요건 두 마리 소 중에서 하는 어가 앞에 전치사가 생략되어 있고요. 두 마리 소 중에서 중 하는 것도 또 생략되어 있어요. 그때 하는 의문 대명사 어느 것, 것, 어느 것, 무엇이.
요거는 뭐뭐이다라는 지정사예요. 지정사, 품사. 우리 지정사 했죠? 지정사. 요거는 불완전 자동사예요. 그러니까 이건 보어를 필요해요. 이게 보어가 돼요. 보어. 이게 무엇이 하는 주는 것이에요. 성이냐? 성은 낫다에서 보어니까 이거 명사형으로 했어요. 나은 것, 것 하는 말을 것 해가지고 나은 것이냐. 이게 무엇이 하는지 의문 대명사니까 이거는 의문, 문장의 의문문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이 무엇이, 어느 것이 이다, 나은 것, 이게 보어가 돼요. 이게 삼형식 문장이 돼요. 삼형식 문장. 두 마리 소 중에서, 이건 두 마리 소 중에서 하는 건 뭐야? 전치사 플러스 이구란 두 마리 소라는 체험들은 지금 격어죠. 격어. 그래서 두 마리 소 중에서 어느 것이 나은 것이냐, 어느 것이 나으냐 이 말이죠. 나은 것이라는 거는. 뒤에 거는 이형식이죠. 이건 단문이죠. 그냥 뭐 문장이 연결된 거예요. 문장이 문장이 연결됐다. 제가 문장이 문장이 이렇게 두 분 문장, 이때 문장이라는 것은 뭐예요? 주어 설명가 들어있는 거예요. 이건 주어 앞에서 이 주어 설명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건 그냥 단문이에요. 복문이 아니고 단문이에요. 아까 제가 말 연합문 하는 건 복문 중에 하나예요. 문장은 크게 단문과 복문으로 이루어졌고요. 복문은 단문과 단문 두 개 이상의 단문으로 이루는 것이 복문이고요. 복문에는 연합문과 포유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포유문, 복문 중에서 연합문이다. 전전 거는 그렇게 얘기를 말씀드렸죠. 다음에 갈로칠의 동그라미 4번 오엽, 비추, 불락 그랬어요. 불락. 자, 오엽 한 거 오엽. 이건 오동나무고 잎사귀죠. 오엽하면 오동나무와 잎사귀는 아니겠죠. 오동나무 잎사귀죠. 오동나무 오가 엽을 이렇게 수식하는 거죠. 오동나무 잎사귀죠. 오동나무. 오동나무 잎이죠. 그건 아니다죠. 지정사. 가을. 요거는 설명이고 가을에는 보어죠. 그죠? 아니다는 거는 지정사로 불완전 자동사 가을이 아니다. 그 다음에 불락, 이건 떨어지다. 불이 있었는데 이건 뭐 떨어지지 않다래 해야죠. 못하다는 거 아니겠죠? 떨어지지 않는다. 자, 가면 오동나무 잎은 이렇게 묶어보면은 비추가 삽입되어 있어요. 오동나무 잎은 떨어지지 않는다. 가을이 아니면 이 말이겠죠. 가을이 아니면. 그렇죠?
뭐뭇이 아니면. 이거 가보니까 설명가 들어있죠. 뭐가 들어있죠. 아까 주어가 뭔가 생략됐죠. 그죠? 날이, 계절이 하는 그런 주어가 생략됐겠죠. 그죠? 요 안에 보니까 어떻게 계절이란 말을 넣게 되면은 생략된 계절이란 말을 하면 주어 설명가 이루어진 절이죠. 절. 절이. 한 문장이 또 안에 들어있는 거죠. 이 전체 문장 안에 또 비추라는 또 문장이 들어있죠. 이런 거를 우리가 종속절이라 그러죠. 종속절. 전체 문장 안에 또 종속절을 갖고 있는 이런 문장을 우리는 포유문이라고 한다. 그렇죠. 포유문. 포유문. 이건 전체 보면은 이것이 주어고 떨어지지 않는다고 여기 가을이 아니면 이건 삽입된 절이에요. 이것도 생략된 주어하고 설명하고 보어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중간에 삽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삽입. 전체 문장을 보면 어때? 일형식 문장 안에 또 들어있는 거예요. 절이 들어있는 그런 형식입니다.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5번 하진 휴래 상강. 하, 진, 하진, 휴래, 상강. 하진 여름이죠. 여름. 하는 여름이고 진은 끝나다 했죠. 여름이 끝나다. 주어 설명어. 휴래. 이건 뭐예요? 가을이 오다 이제 가을이 온다. 주어 설명어. 그 다음 상서리가 주어, 그죠? 내린다. 내릴 강자죠. 그죠? 설명어. 자, 어떻게 돼? 여름이 끝나면 하게 되면 접속사 이게 생략되겠죠. 여름이 끝나면, 그죠? 그 다음에 가을이 오고, 그럼 이가 생략됐죠. 서리가 내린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어떻게 되죠? 요거 한 문장, 요것도 한 문장, 요거 한 문장. 이제 앞에 요거 접속사가 중간에 다 생략됐죠. 주어 설명어, 주어 설명어, 주어 설명어. 일형식 문장이 세 개로 어떻게 연결, 접속사로 연결된 연합문이죠. 그죠? 연합문. 예.
그 다음 동그라미 8번 무군, 무부, 금수 이랬어요. 무부, 금수. 없다. 특수형용사니까 이게 주어가 되겠지. 이게 그죠? 임금이 없다. 이게 설명어고, 또 이게 설명어고 주어가 뒤로 가 있죠. 무는 없다라는 설명 쓰이면 그죠? 특수형용사로서 임금이 없고 접속사 고가 생략되어 보이죠. 또 아버지가 없다. 요거는 금수. 우리 이제 날짐승, 길짐승, 짐승이다 이 말이죠. 짐승이. 금수이다 해야 되죠. 금수이다 이렇게 해야 돼. 이 금수란 여기 명사인데 이것이 이다라는 뜻을 포함한 설명을 써야 되는 거죠. 설명을 써야 되는 거죠. 그죠? 어떻게 됩니까? 여기도 뭔가는 뭐가 있어야 되죠. 또 생략되죠. 벌써. 임금이 없고 아버지가 없으면 그죠? 저기 생략돼 보면 되죠. 금수이다. 이다란 뜻을 가진 설명어. 앞에 거 주어 설명어, 주어 설명어. 일형식 문장, 일형식 문장. 뒤에 거도 일형식 문장. 그 주어가 생략되죠. 이건 뭐 사람, 그 사람은 뭐 이렇게 주어가 생략되죠. 일형식 문장으로 서로 연결된 연합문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해서 이제 동그라미, 저 갈로 7번, 예, 동그라미 1번도 6번까지 여기까지입니다.